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인문학의 김춘식입니다. 제주댁 양지은이 미스트롯 투 일 라운드 최종 순위에서 일 위가 되었습니다. 아직 이 라운드가 남아있긴 하지만 사실상 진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결승전 점수는 어떻게 구성될까요? 결승전 점수는 대국민 투표 천이백 점과 일 라운드 마스터 총점 천백 점, 일 라운드 문자 투표 천백 점, 그리고 이 라운드 마스터 총점 천백 점, 이 라운드 문자 투표 천오백 점, 총 육천 점 만점으로 계산됩니다. 양지은은 일 라운드에서 대국민 응원투표 점수는 홍지윤에 이어서 이 위를 하였으나 일 라운드 마스터 점수는 천삼십육 점으로 홍지윤이나 김태연 그리고 김의영 등에 비해서 낮은 점수였습니다. 양지은은 왜 일 라운드 신곡 미션에서 점수가 낮았을까요? 양지은은 그 강을 건너지 마오라는 발라드 트롯풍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너무 긴장한 나머지 리듬과 멜로디에 변화를 주지 못하고 너무 밋밋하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장민호 마스터는 선곡부터 이미 양지은의 노래라고 평가하였고, 박선주 마스터도 다른 참가자를 압도하는 목소리의 힘이 있다고 평가하였으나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가 몇 번 나왔었는데 반복된 구간에서 음의 변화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디테일에서 약간의 부족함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섬세함이 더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리듬과 멜로디의 변화를 주지 못했고 그 결과 마스터들에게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지은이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양지은은 일 라운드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가장 많은 표를 받아 천백 점 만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 합산 점수 삼천삼백이십일 점으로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시청자들은 실시간 문자 투표를 할 때 감정과 이미지로 투표합니다. 그렇다면 시청자들의 실시간 문자 투표는 왜 양지은을 선택했을까요? 첫째, 양지은에게는 효녀 가수라는 이미지와 스토리가 있고 외모와 행동에서 보이는 선하고 우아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둘째, 양지은에게는 감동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양지은은 본선 삼 차전에서 탈락한 뒤 결혼이 생겨 대체 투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불과 스무 시간 만에 준결승전에서 삼 위에 오르는 감동의 스토리를 연출하였습니다. 시청자들은 감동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녀의 효녀 이미지, 선한 이미지, 그녀의 감동적인 스토리가 실시간 문자 투표로 하여금 그녀를 선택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제주도민들의 간절한 염원이 문자 투표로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주도 출신이 사상 첫 미스트롯 투 결승전에 진출하자 제주도 출신의 가수를 진으로 만들려는 강한 열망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많은 제주도민들이 실시간 문자 투표에 참여하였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미스트롯 투의 결승전 마스터 점수의 비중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육칠 퍼센트로 낮아지고, 반면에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중은 이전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삼 점 삼삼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이제 양지은이 결승전에서 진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 라운드에서는 자신의 인생곡을 부르기 때문에 일 라운드처럼 긴장하지 않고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이 라운드는 마스터 점수의 비중이 적고 점수 차이도 적을 것입니다. 양지은은 일 라운드 총점에서 이 위 홍지윤에 비해서 이미 십팔 점이나 앞서 있습니다. 셋째, 이 라운드에서는 실시간 문자 투표의 비중이 압도적이고 점수 차이도 큽니다. 일 라운드에서 실시간 문자 투표자의 수가 백팔십이만 명에 이르렀기 때문에 어느 특정 집단이 조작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더구나 이 라운드에서는 실시간 문자 투표가 일 라운드에 비해 더 많이 늘어날 것입니다. 따라서 일 라운드 문자 투표 일 위인 양지은이 이 라운드 문자 투표에서도 역시 일 위를 할 가능성이 높고 천오백 점을 가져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따라서 양지은의 우승 가능성은 그만큼 높아지기 때문에 양지은은 미스트롯 투의 진이 될 것이 확실시 됩니다. 감사합니다.